안녕하세요. 잉카 다이렉트 슈페리어 사업단 아이씨본부 본부장 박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런 관리자 유형 밑에서는 도망쳐야 된다. 일단 첫 번째 계약 관련해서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, 저도 경력이 적진 않습니다. 거의 근 십 년 가까이 일했고, 회사도 원수사도 경험해보고 지에이도 두세 군데 정도 경험을 했어요. 저희 부단장님께서 이거를 주제로 준비하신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, 제가 가장 좀 적합하지 않나 이런 거 얘기하는 데 있어서. 일단 계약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, 이런 관리자 밑에서 어떻게 도망을 쳐야 되냐면, 자, 일단 마감 때가 됐어요. 근데 내가 이번 달에 좀 일을 못했어. 그럼 분위기를 이제 조성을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, 야, 너 가동했어? 실동했어? 뭐 요즘에도 그런 거 아직도 쓰는 곳이 있더라고요. 뭐 그게 나쁜 의미는 아니지만, 뭐 삼만 원 했어? 삼십만 원 했어? 그래 안 되면 어거지로 그려서 넣는다든지, 우리가 목표 달성이 뭐 만약에 일억이야. 일억인데 지금 뭐 한 이백 부족해. 그러면 이제 팀장님들 다 불러서 이제 갈아청약서를 넣는다든지, 에프씨들한테 여자친구한테는 얘기해봤냐, 응? 뭐 친구들한테는 얘기해봤냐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계약을 그리는 거죠. 그렇게 계약하면 보통 이제 제가 좀 날 것으로 많이 얘기해서 뽕에 많이 차요. 뭐 우리 지점이, 우리 회사가 전국에서 일 등이야. 근데 도대체 그게 데이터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다 일 등이래. <laughs> 근데 저희는 정확하게 이제 숫자를 말해주잖아요. 다 일 등이라 그러니까 도대체 누가 일 등인지 모르겠어. 근데 그런 거에 취해서 본인이 희생되고 있는 걸 몰라. 에프씨 분들이. 에프씨, 에프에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설계사님들, 팀장님들이 그런 걸 몰라서 결국에는 그런 식으로 계약을 좀 어거지로 넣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 유지율이 낮아요. 네, 왜냐면 저도 쓰리 더블유도 한 오십오 주 정도 했고, 더블유를 맞추기 위한 계약도 해봤고, 다 해보니까 그런 계약을 좀 강요하는 회사나 관리자, 그리고 목표 달성에 있어서 나를 위해 지금 목표를 주는 건지 아니면 회사의 노예가 돼서 목표를 주는 건지를 메타인지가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. 왜냐면 그런 회사들 대부분이 가스라이팅 전문 회사라서 그런 회사에 있다면 도망치시는 게 맞지 않나. 왜냐면 결국에 나한테 남는 거는 불완전 계약과 또 더 심해지면 민원이 들어오거나 이런 사례가 많아지기 때문에 에프씨의 수명은 좀 갉아먹는 계약 행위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머 때 뭐 오천을 맞춰야 돼. 근데 오천을 맞추는 거를 정상적으로 이 에프씨가 열심히 하고 원래 백 하던 사람이 이백 할 수 있게 도와줘서 된 게 아니라 주먹구구식으로 계속 계약을 해온다면 수명이 길 수가 없죠. 아무리 능력 좋은 에프씨도 저는 한 삼 년 봅니다.
보통은 일 년이면 나가 떨어질 거고. 그래서 계약을 좀 강요하는 회사, 이런 회사들은 좀 그만두는 게 맞아요. 왜냐면 근데 영업회사라서 계약 얘기랑 실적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저는 모든 일이 다 영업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기업을 가도 실적 관련돼서 대화를 할 수 있지만 이걸 가지고 강제로 뭔가 그리게 만든다는 거야, 사람을. 아니면 엄청난 실적 압박을 주면서 뭔가 제대로 된 컨설팅이 들어가지 않는 실적 압박은 그런 관리자 밑에서는 계속 있을 필요가 없죠. 네, 어차피 소모품으로 생각을 하니까. 절대 몰라요. 언제 알게 되냐면 뭐 예를 들어서 내 주변에 무슨 설계사가 있는데 그 설계사들 회사 환경이나 이제 설계사한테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를 듣지 않는 이상, 근데 그런 거 들어도 그 이미 심각하게 가스라이팅이 돼 있는 설계사들은 이해를 못해. 그래서 결국 언제 아냐? 내 통장이 쭉 그런 식으로 계약하면 올라가다가 갈 데가 없어지거나 뭔가 내가 갈 시장은 있는데 뒤에서 돈을 후킹하는 거를 이제 알게 될 때는 내가 힘들어서 영업에 집중을 안 하고 좀 생각이 많아지고 이제 사색이 깊어지면 그때 조금씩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절대 내가 천만 원 이상 뭐 돈을 따지면 그렇게 막 벌고 있을 때는 이 세상이 전부인 것 같고 맨날 지점이 일 등 하니까 내가 잘 나가는 것 같고, 진짜 잘 나가시는 분들은 티를 그렇게 내지는 않아요. 네, 제가 롱런하는 회사들이나 롱런하시는 에프씨 분들 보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일 등 분들이 일 등이 아닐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. 진짜 내가 이 일을 간절하게 준비를 하고 시작을 했다면 좀 그런 거에 대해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